그 중안에 식치방이라는 그 이제 그 부분이 있었어요. 그 식치방 편에 어떤 대목이 나오는가 하면은 순창 고추, 고추장 제조법 이런 게 기록이 돼 있어요.
음. 와.
그게 이제 그 기록은 그 거기에 기록을 보면은 전복, 큰새우, 홍합, 생강 뭐 이런 걸 넣게 돼 있어. 백몇십 년 전에 이 그 오래 전에 이 순창 같으면은 어때? 바닷가가 멀지.
아.
그러니까 그때 당시는 등짐이라든지 수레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서 가져올 수밖에 없고, 그러니까 좀 귀한 물건이었다. 그거 말고도 세종시대 때 이미 책에 그 고서에 이미 고추라는 단어가 나와요.
어.
그러니까는 일본하고는 일본 저 임진왜란하고는 차이가 있는 거예요. 순창 고추장은 콩 오십 퍼센트에 쌀 오십 퍼센트. 또 아니면 쌀이 귀하니까 콩 육십 퍼센트에 쌀 사십 퍼센트. 이게 오 대 오나 육 대 사의 비율로 해서 이제 만들고, 또 하나는 그 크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 도너츠 형태로 해서 만들어서 발효가 빨리 되도록 그렇게 이제 하는 거고, 또 그거 말고도 또 있는 거는 뭔가 하면은 다른 주-, 지역에서는 그 그걸 만들 때 그 메주는 언제 써요? 한겨울에 쓰거든요. 그 다음에 장은 봄에 담거든요. 다른 지-, 지역에서는. 근데 여기서는 음력 처서 정해. 그러니까는 양력으로는 한 팔월 말이나 구월 초쯤 되겠죠. 그때 메주를 쓰고 한겨울에 장을 담는 거예요. 그 얘기는 좋은 숙성을 시킨다는 얘기가 되는데, 순창고추장이 맛있는 이유를 이제 저 이 그 연평균 기온이 십이 점 사 도고 또 그 습도가 칠십이 점 팔 퍼센트고 또 이 안개일수가 칠십칠 일이다 하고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저는 그거 말고도 이제 또 저기 저 아스퍼질러스 오리제라고 해가지고 황국균, 그 균주, 그 우수한 균주가 이제 있고 그래서 맛있다고 얘기는 해요. 그런데 저는 외지에서 온 그런 상태에서는 그거는 기본이고, 거기에다가 순창의 우수한 그 물, 물이 천기누설이라고 있어요.
음. 한몫하는 거 아닌가.
그 보셨어요?
네.
어. 거기에서 어떤 대목이 나오는가 하면은 일본에서 열린 세계 물학회, 거기에서 우리나라 학자가 발표하기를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순창물이 으뜸이다 하고서 발표를 했다고 그래요.
어.
그래서 지금도 그 강천산 거기 근무를 하다 보면은 그, 그 물 뜨는 데가 어디냐고 많이 와서 물어요. 근데